오늘의 일 분 운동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청입니다. 올 여름에는 대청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는 건 어떤가요?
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운동은 웨이브 푸쉬업입니다.
웨이브 푸쉬업은 가슴, 어깨, 삼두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.
평소 상체 근력 운동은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근력 운동을 해주시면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여 체지방을 태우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.
바로 시작해볼까요?
먼저 양손은 바닥에 짚으며 엎드려줍니다. 이어서 호흡을 마시며 무릎, 골반, 가슴 순서로 닿도록 내려가 줍니다. 이어서 호흡을 내쉬며 가슴, 골반, 무릎 순서로 올라와 줍니다. 참 쉽죠? 주의할 점은 팔의 넓이는 어깨 넓이보다 한 손 넓게 해주시고
엉덩이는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게 어깨와 뒤꿈치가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주세요. 열 개씩 삼 세트로 시작해 조금씩 늘려가 보아요.
오늘 하루 운동 끝!